안녕하세요. 저는 KAIST 기계공학과 학부 90학번 김태호라고 합니다. 제가 2002년에 박사학위를 받았고요. 그 이후로 2003년에 일본 NMIJ라고 일본 국가 표준연구소에서 포닥을 하고 2004년부터 국내 회사에 재직 중입니다. 회사 이름은 당시에는 이제 삼성 코닝 정밀 유리에 제가 입사를 했고, 지금은 코닝 정밀 소재라고 이름이 바뀌어 있습니다만, 저는 계속 한 직장에 있었고, 하던 일은 제 전공을 바탕으로 한 일로 시작해서 그 범위를 지금 넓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시 이제 유리회사라고 삼성 코닝 정밀 유리에 입사하게 된 경위는 제가 일본에서 포닥을 할 때 당시 이제 삼성 코닝 정밀 유리의 recruiter가 일본 현지에 와서 기계공학 분야에서 측정 관련된 업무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고 있었고, 저는 기계공학과 김승우 교수님 정밀측정연구실을 졸업한 포닥이었고, 그래서 그 사람과 이제 접촉이 시작이 돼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던 끝에 2004년 4월에 지금 현재 아산 탕정에 있는 삼성코닝 정밀 유리의 당시 이름으로 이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는 검사 측정 관련된 설비, 설계, 그다음에 뭐 측정 관련된 부분에 대한 기존 설비에 대한 업그레이드, 같은 이제 기술 개발이라던가 하는 업무를 맡게 되었고, 처음에는 몇 년간은 검사 측정 설비 관련된 업무만 쭉 하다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코닝 정밀 소재는 지금 여러분들이 댁에서 보시고 계시는 텔레비전, LCD 텔레비전 혹은 지금 노트북을 보시고 계시다면 노트북 표면의 유리 혹은 그 스마트폰의 유리, 뭐 고릴라 글래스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그 안에 있는 이제 뭐 OLED의 들어가거나 뭐 LCD 패널에 들어가는 각종 유리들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회사로서 저는 그 중에서도 그 유리에 관련된 특질을 검사하거나 특질을 측정하는 설비 관련된 업무를 해왔었고, 거기에서 점점 그 유리를 이제 정밀하게 자르고 표면을 처리하고 하는 거기서는 이제 finishing 업무라고 하는데요. 유리가 성형된 이후 그 관련된 부분의 업무를 쭉 해오면서 현재는 코닝 정밀 소재 혹은 이제 코닝 전체의 향후 이제 기존에 있던 이제 LCD 산업이 점점 성숙되어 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후의 먹거리를 찾고자 하는 신사업 관련된 업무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업무를. 신사업 관련된 업무에 이제 엔지니어링이죠. 엔지니어링이라든가 뭐 새로운 프로세스의 개발, 새로운 프로세스의 엔지니어링, 그거에 대한 전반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얘기가 좀 뭐 두서가 없기는 한데요. 제가 해올 수 있었던 그 기본 바탕에는 기계공학과, 그 중에서도 제가 정밀측정연구실, 김승호 교수님 실험실에서 정밀측정연구실을 졸업할 때, 지금 약간 실험실의 이제 그 분야가 내부 연구 방향이 약간 좀 바뀌긴 했었습니다만, 그 전까지는 저는 정밀기기에 대한 설계, 정밀 스테이지에 대한 설계라든가 그 구동 컨트롤, 거기에 들어가는 레이저 interferometer, 레이저 간섭계 관련된 부분들을 전공을 했었고, 그 레이저 간섭계를 비롯한 여러 가지 측정기 관련된 지식을 가지고 회사를 갔었고, 그 다음에 정밀 기계를 디자인해봤던 경험을 살려서 뭐 그게 직접 그 자르고 뭐 표면을 유리의 표면을 처리하는 그런 업무랑 연관되지는 않았지만, 그거를 바탕으로 한 기계공학적인 지식 혹은 그것들을 응용해서 그 방향을 잡을 수 있는 인사이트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도움을 받았던 거죠. 제가 뭐 다들 지금은 뭐 IT 관련된 부분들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그런 쪽의 스타트업들도 많지만, 아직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그런 IT나 이 IT 관련된 스타트업 이외에는 세계를, 그 전 세상을 움직이는 모든 것들은 기계적인 부분들이 대부분인 것이죠.
그리고 그 기계적인 부분들을 움직이는 소프트웨어 관련된 부분들도 뭐 이거를 꼭 IT 분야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IT 분야에서는 어느 핵심적인 뭐 알고리즘을 개발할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결국 기계를 잘 알지 못하면 그 기계에 적합한 기계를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알고리즘이라든가 거기에 대한 바탕이 될 수 있는 그 구동 소프트웨어들을 구성하기가 어렵습니다. 뭐 당장 아시다시피 뭐 로봇을 개발하고자 할 때 흔히들 잘 아시죠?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곳에서 만드는 사람들은 그 로봇을 만드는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직접 그 소프트웨어들을 개발을 하고 뭐 가까이서는 우리 기계공학과 내에서 뭐 지금 오준호 교수님 계실 때 그 휴보라는 로봇을 개발하고 그 휴보라는 로봇이 움직일 때 모든 것들도 기계공학과 내에서 지금 개발이 됐던 부분들, 물론 뭐 다른 IT 기업들과 이제 협업이 가능한 부분들이겠지만 IT 기업들이 가질 수밖에 없는 그 한계를 기계공학과가 거꾸로 매칭을 시켜나가면서 같이 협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입니다. 뭐 어느 한 분야가 전체를 다 좌지우지할 수 있는 세상은 지금은 아니고 어디를 가거나 혹은 무슨 일을 하거나 다 팀을 이뤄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세상은. 근데 전반을 누가 더 많이 이해하고 있느냐에 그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그 리더의 역할을 맡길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부분들이 생기고요. 물론 IT 쪽에서의 리더가 있을 수 있겠고 기획 쪽에서의 리더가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은 전반을 이해하고 끌고 갈 수 있는 사람에 대한 그 지식의 범위는 기계의 베이스가 훨씬 더 넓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기계공학과의 범위가 너무너무 넓기 때문에 지금 뭐 거기서 파생돼 있는 항공우주도 있고 뭐 해양 조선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전통 기계도 있고 응용 기계도 있고 굉장히 분야가 많습니다만 그 기반에 물리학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그 물리학에서 출발한 여러 가지 기계공학 분야들을 공부하고 협력해 가다 보면 자기가 원하는 방향에 세상에 나와 있는 어떤 진로에도 적합한 지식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기계과를 오기를 잘했다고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였던 것은 저희 교수님을 만나게 됐던 것이었고요. 김승우 교수님 실험실에서 제가 궁금해하던 여러 가지 뭐 컴퓨터 소프트웨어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이게 설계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뭐 광학적인 지식이라든가 뭐 제가 광학적인 부분만 따져도 당시에는 기계공학과 내에서 그렇게 많이 활용되고 있지 않았고 전공하는 실험실이 그렇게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범위가 넓어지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지금 김수호 교수님 실험실에서의 과학적 수준은 전 세계 뭐 네이처라든가 뭐 유수의 과학 관련된 물리학 관련된 저널에도 실릴 만큼의 그 수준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하지만 우리 김수호 교수님 실험실을 물리학과로 생각하지 않잖아요. 기계공학과에서 물리학을 베이스로 하는 그 과학이 기계과에 어떻게, 꼭 기계공학이라고 해서 기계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기계라는 것에 한정되어 있지 않고 세상 시스템이라는 것에 시스템이라는 것으로 넓혀서 생각할 때 그 시스템이 어떻게 응용될 수 있는가를 접목해서 생각할 수 있는 곳이었지 않은가. 기계공학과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할 수 있습니다. 어떤 원리적인 부분에서 그치지 않고 그 원리를 개발하고 그 원리가 세상에 어떻게 이롭게 쓰일 수 있는지 정말 엔지니어링적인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키울 수 있고, 당연히 그런 부분들을 양성하는 곳이고요. 세상에 어떻게 이롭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그 세상으로 나아갈 때 이 베이스 지식이 어떻게 응용될 수 있겠는가라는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게 되죠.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학부도 그렇고 뭐 석박사를 지날 때도 그렇고 제가 학위를 할 때 항상 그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 저희 학위를 검토해 주시고 이제 리뷰해 주시는 교수님들, 슈퍼바이저 교수님들이 계시고 그분들이 이제 최종적으로 제 학위 논문에 도장을 찍어 주실 때 저희들이 항상 듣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는 그거였습니다. 저희가 쓴 논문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밥벌이를 하려고 하는 생각은 버려라. 그 논문이 너의 밥벌이일 수는 없다. 박사학위를 인정받았다라는 의미는 이제 세상에서 새로운 문제를 스스로 정의할 수 있고 문제를 스스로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것이지, 그 문제만으로 네가 세상에 나가서 밥벌이를 해먹을 수 있는 그 자격을 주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이 제가 학위를 하고 혹은 또 공부를 해오면서 항상 배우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혹시 학위를 하거나 하고 계시지 않는 분이라 하더라도 자기가 향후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으로 향후 내가 밖에 나가서 밥을 벌어먹을 수 있는가 없는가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하고 공부하고 있는 것이 내가 세상에 나갔을 때 어떤 문제를 받아들이든지 그 문제를 내 시각으로 정의할 수 있고 내가 스스로 방향을 잡고 풀어나갈 수 있는 그 능력을 배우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건 물론 그 어느 학과에서도 다 가능하겠지만 기계공학과에서는 세상과 더 밀접한 부분에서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뭐 국내는 말할 것도 없고 훌륭하신 교수님들도 많이 계시고 지금 그 교수님들이 갖고 계신 다양한 전공 분야도 기계공학과는 있고, 그다음에 필요하다면 다른 실험실과 혹은 다른 학과와 또 연계해서 새로운 공부를 또 해볼 수도 있고, 하지만 베이스는 기계공학과에서 출발하는 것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가장 넓은 분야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에서입니다. 그게 꼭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고요. 대부분 공부를 하다 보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공부 내용으로 세상에 나갔을 때 내가 무슨 직업을 가질 수 있을까? 어디 취직할 수 있을까? 뭐 그런 걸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실제로 회사에서 제가 많은 대졸 신입사원들 면접을 보거나 할 때 그런 부분, 그런 분야에 대한 생각으로 나는 이런 공부를, 이런 전공을 했었는데 이런 질문을 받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으로 대답을 못하는 경우를 혹은 간혹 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럴 때 좀 답답했던 게, 제가 좀 생각을 바꿔봐라. 학교에서 그 전공을 했다 하더라도 지금 질문하고 있는 질문의 요지는 그 전공 베이스로 대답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했던 그 베이스 자체에서 아이디어를 가지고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거꾸로 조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부분이 계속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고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Work-life balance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물론 이제 회사 입사하고 나서 초기 2004년에서 2010년 한 5, 6년까지는 뭐 회사에서 인정받겠다라는 것보다도 회사에 적응하면서 내가 어떻게 이 회사에 기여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면서 그런 워크의 시간을 많이 뒀었죠. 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렇게 해서는 내가 거꾸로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구나. 내가 없어지면 내가 기여할 수 있는 회사를 생각할 수 없는 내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취미 생활도 하게 되고, 뭐 내가 좋아하는 다른 것들도 퇴근 후나 주말 그럴 때 찾게 되고, 뭐 예를 들면 저 같으면 뭐 악기 연주도 하고, 뭐 음악 듣는 것도 좋아하고, 뭐 독서를 갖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 여러 가지 취미 생활을 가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또한 뭐 제가 캠핑 생활도 좀 많이 해봤는데 가족들과의 시간들도 많이 보낼 수 있는, 그렇게 회사와 회사 이후, 퇴근 이후에 대한 생활은 철저히 구분해서 생활하는 그런 마인드로 생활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스스로도 그렇고 회사를 위해서도 그렇고 필요하다고 봅니다. 회사에서 왜 그 사람에게 유급휴가라는 걸 주고 뭐 회사에 나오지 않도록 거꾸로 휴가를 줘가면서 그런 제도가 있는지도 거꾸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하고 싶은 선택. 물론 기계공학과를 와서 김승호 교수님 실험실에서 다시 일을 해보고 싶고요. 지금 제가 졸업 전까지 해봤던 업무를 좀 더 완성도 있게 하고 졸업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기도 합니다. 뭐 학교 생활을 더 잘하고 싶었던 생각들도 좀 있어요. 그 다음에 해외 다른 학교하고의 교류, 그런 부분이 약간 좀 제가 당시에는 좀 소극적이었는데 그런 부분들의 좀 더 적극적인 교류, 당시에는 인터넷이 이렇게 활발하지 않았습니다. 뭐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이메일이라는 것조차가 그렇게 뭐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던 시기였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너무 졸업한 지 오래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정말 당시에는 그랬고, 제가 졸업하려고 하던 한 2001년, 2년 때서부터 인터넷이 약간 좀 활성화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해외 학회 사람들하고 메일로 그 논문에 대해서 질문도 하고 답변도 받고 뭐 그런 게 가능했었습니다. 그 전에는 생각하기 좀 어려웠죠. 그래서 지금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물론 인터넷이 있다는 가정하에 뭐 세상 사람들과 다른 해외 혹은 다른 학교 사람들과 더 많은 교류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포닥을 갈 수 있었던 계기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2002년에 제가 졸업을 디펜스를 바로 앞두고, 이제 디펜스를 앞두고 일본의 그 아까 말씀드렸던 표준연구소 사람들이 한국표준과학기술연구원 크리스 쪽에 세미나를 오신 두 분 연구원들이 있었어요. 당시 이제 KAIST에는 김성우 교수님 쪽에서 같이 크리스하고 대응을 했었고, 실험실 투어도 하고, 저 크리스 실험실 투어도 하고, 그 사람들과 세미나도 갖고 뭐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디펜스를 그 사람들이 돌아가고 제가 디펜스가 끝나고 나서 취업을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하고 있을 때 포닥이라는 새로운 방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다시 생각이 좀 들었고, 그때 세미나에 참석하셨던 일본인 연구원 한 분에게 메일을 썼죠. 제가 포닥을 생각하고 있는데 그쪽으로 포닥을 갈 수 있겠느냐 그랬더니 흔쾌히 자기 쪽 실장하고 저를 연결시켜줬고, 실장님은 지금 사람이 없다. 당연히 와도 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를 받으면서 2003년 1월에 일본 츠쿠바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좀 더 자기가 스스로 적극적으로만 나선다면 세상은 굉장히 많은 길을 본인에게 보여줄 수도 있다는 것도 당시 배웠고, 내가 조금 더 실행력으로 세상을 대할 수 있다면 세상과 내가 뭐 연결돼서 움직일 수 있다는 부분을 충분히 느꼈던, 제가 또 당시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더더욱 그런 걸 많이 해보고 싶어요. 세상 사람들과 더 많은 교류를 하면서 그런 시간들을 많이 만들고 얘기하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질문에 대한 부분들을 받은 걸 대부분 설명을 뭐 제가 제 생각대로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하여튼 뭐 요즘 기계공학과보다는 다른 IT 관련된 졸업을 하면서 혹은 학교에 있으면서 배운 것들로 뭐 스타트업을 꿈꾸는 많은 학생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기계공학과에 지원하는 분들 숫자가 이제 많이 줄어들기도 했다고는 했는데, 제 예를 하나 더 드리면, 지금도 학교에 미스터라는 로봇 동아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 로봇 동아리 출신이고 86년도에 만들어졌던 로봇 동아리가 지금까지도 명맥을 이어오고 있고, 또 그 안에서 주축을 이루고 있는 학생들이 기계공학과 학생들이 많습니다. 제 때도 그랬고 저희 선배 때도 그랬고 제 후배들도 기계공학과 출신들이 대부분 많이 그 로봇 동아리 미스터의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저를 지금 이걸 영상을 통해서 보고 계신 분 중에 로봇 동아리 미스터 회원이 계실지도 모르겠고 앞으로 관심을 가질 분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게 또 하나 예가 되지 않을까. 그 로봇 동아리 미스터를 통해서 단순히 그 기계공학과 출신이고 로봇 동아리 미스터 출신이고 했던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지금 스타트업을 하면서 밖에 나와 있는 사람들도 많고 대기업에 취업해 있는 사람들도 많고, 알고 계시는 지금 기계공학과 박용화 교수님도 로봇 동아리 지금 현재 회원이시기도 하고 미스터의 지금 지도 교수님으로 계시는 걸로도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뭐 로봇 동아리 소개 시간이라기보다 그만큼 할 수 있는 분야가 많다라는 게 또 하나의 방증이지 않을까라는 걸 말씀드리고자 했던 부분입니다. 여러 가지 얘기를 드리긴 했는데 제 얘기가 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긴 하지만 궁금한 점이 있으면 또 뭐 다른 기회 통해서 저랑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더욱 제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전해질지 제 스스로도 좀 궁금하네요. 예, 그러면 다음 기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